성경 말씀 마태복음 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화면에 다 나오죠? 성경 말씀 마태복음 일 장 일 절, 우리 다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멘. 어, 이제 설교 마치면은 성탄 발표를 시작할 건데요. 첫 번째 순서가 뭔 줄 아세요? 첫 번째 순서는 어, 우리 교회에 나이가 많으신 집사님 한 분이 금방 목사님하고 같이 읽은 마태복음 일 장 말씀을 암송하는 시간을 먼저 가질 거예요. 어, 그래서 목사님은 어, 우리 집사님께서 제일 처음 암송하시는 이 성경 말씀을 가지고 오늘 설교를 해야 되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시작이 반이다 라는 말이 있죠. 시작이 중요합니다. 어, 목사님은 영화를 참 좋아합니다. 그런데 영화에 오 분 법칙이 있어요. 오 분. 그게 뭐냐? 사람이 영화관에 가서 영화를 시작하고 오 분 동안 영화를 딱 보면서 내가 이 영화를 끝까지 봐야 되겠다, 아니면 자야 되겠다 결정을 한답니다. 그래서 오 분 안에 결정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영화를, 영화를 만들 때 제작비의 한 십분의 일도 그 오 분 앞에 만드는 그 오 분을 위해서 다 쏟아붓는다고 합니다. 그만큼 처음 시작이 중요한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금방 함께 읽은 마태복음 일 장 일 절, 신약 성경의 처음이거든요. 근데 그 첫 말씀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라고 시작하고 있어요. 근데 그 계보라는 말은 여러분이 잘 아는 족보예요. 족보. 혹시 집에 족보책 있어요? 요즘은 집에 족보책 있는 사람들이 많이 없죠? 근데 족보책을 보면 족보책의 내용이 오늘 마태복음 일 장 말씀하고 똑같아요. 누가 누구를 낳고, 누구는 누구를 낳고, 누구는 누구를 낳고. 그러니까 이 말씀이 계속되는 거예요. 족보를 읽으면 잠이 와요. 족보를 읽으면 재미가 없어요. 아니, 신약 성경을 시작할 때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었다? 예수님께서 병자를 고쳤다? 아, 이 재미있는 말씀도 많은데 이렇게 시작하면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왜 지루하고 졸리고 잠이 오는 족보부터 시작했을까? 그 이유는 예수님이 누군지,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기 위해서입니다. 성경은 크게 두 권으로 나뉘는데 무엇과 무엇?
구약과 신약. 그러면 구약, 구약은 옛날 약속인데요. 구약은 어떤 약속일까요? 누가 오실 거라는 약속? 예수님이 오실 거라는 약속이 구약이에요. 그래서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 나오는 아브라함과 다윗, 이 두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보내주실 거라는 약속을 해주신 거예요. 아브라함은 결혼을 했는데 아이를 낳지 못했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셔서 야, 내가 아들을 줄게 그러면서 약속을 해주셨는데, 우리 창세기 십오 장 오 절 말씀 화면에 나오죠? 함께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셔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늘을 바라보아라. 셀 수 있으면 저 별들을 세어보아라. 네 자손들도 저 별들처럼 많아지게 될 것이다. 그런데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아들을 몇 명 주셨습니까? 아들을 백 명 주셨습니까? 천 명 주셨어요? 아니요. 한 명. 백 살 때 아들 딱 한 명 이삭을 주셨어요. 그러면 이삭은 아들을 몇 명 낳았을까요? 두 명. 에서와 야곱 쌍둥이 두 명밖에 안 낳았어요. 하나님께서 금방 야, 네 자녀가 하늘의 별처럼 많을 거라고 했는데 도대체 하나님께서 거짓말 하신 건가? 왜 아브라함의 자손을 통해서 하늘의 별처럼 많은 자손을 줄 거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을까요? 하나님 약속대로 하늘의 별처럼 수많은 자손을 낳은 아브라함의 자손은 누구일까요? 예수님, 예수님이에요. 우리는, 저도 여러분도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 자녀가 되었습니다. 자, 갈라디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을 우리 함께 화면을 보면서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여러 사람을 가리키는 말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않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키는 말로 내 자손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자손들이 하늘의 별처럼 많아지게 할 거다 하지 않았어요. 네 자손 한 사람. 그 한 사람이 누구인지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육 절 말씀에 다시 나옵니다. 함께 읽어볼게요. 여러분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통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예수님, 아브라함의 자손인 예수님, 그분을 통해서 여러분도 저도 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하나님 자녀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이 약속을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태어나셔서 다 이루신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도 같은 약속을 주셨어요. 우리 사무엘하 칠 장 십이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사무엘하 칠 장 십이 절, 네가 나이 많아 죽을 때에 나는 너의 몸에서 태어날 아들들 중 하나를 다음 왕으로 삼을 것이다. 그리고 그가 나를 위하여 성전을 지을 것이고 나는 그의 나라를 영원히 강하게 만들 것이다. 다윗은 왕입니다. 다윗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된 사람, 다윗의 아들 누구죠? 솔로몬. 그렇죠. 자, 금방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이 솔로몬에게 딱 맞는 것처럼 보이는데 솔로몬이 성전을 지었으니까. 그런데 그 다음 말씀이 하나님께서 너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겠다라고 약속하셨는데 이 약속은 솔로몬에게 안 맞아요. 왜냐? 솔로몬이 죽고 난 다음 나라는 쪼개졌어요. 우리나라처럼 남과 북으로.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바벨론이 쳐들어와서 이스라엘 나라가 멸망당하고 말았어요. 영원히 솔로몬의 나라가 계속된 게 아니에요. 그러면 도대체 이건 누구에 대한 약속일까? 다윗의 자손으로 그 나라가 영원한 왕은 누구일까요? 예수님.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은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영원한 생명 주시고 영원한 우리의 왕이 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통하여 이 모든 약속이 다 이루어진 겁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일 절 말씀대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진 것입니다. 자, 구약과 신약 두 가지 성경책이 있다고 했는데 구약은 어떤 약속이라고? 누가 오실 거라고요? 예수님이 오실 거라고. 그러면 신약은 새로운 약속인데 신약의 약속은 뭘까요? 예수님이 예수님이 신약에 기록된 약속이 무엇인지 마태복음, 우리 좀 이따가 우리 집사님이 외우실 건데요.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 말씀, 신약의 약속이 어떤 약속인지 함께 읽겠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구약의 약속은 예수님께서 오실 거라는 약속이에요. 신약의 약속은 그 예수님께서 임마누엘 할 거라고. 임마누엘의 뜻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신약의 약속은 그 예수님께서, 오신 예수님께서 여러분과 영원토록 함께 해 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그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성탄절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예배를 드리는 이유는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실 예수님, 아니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 자리에 함께 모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 매일매일이 크리스마스가 되고 성탄절이 되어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성도 여러분, 그리고 우리 친구 여러분, 우리 함께 인사해 볼까요? 메리 크리스마스. 그 다음, 그 다음 인사가 더 중요해요. 매일 크리스마스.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과 매일매일 오늘처럼 함께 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